사후세계는 존재하지 않는다. 사후세계란 무엇입니까? 인간이 죽음을 맞이해도 거기서 끝이 아니라 영혼으로서 존재하는 세계를 의미합니다. 흔히들 이야기하는 사후세계에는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선인은 천국으로 가고 악인은 지옥으로 간다고 합니다. 천국과 지옥은 어디에 있습니까? 과학이 발전하지 않은 옛날에는 지옥은 땅 밑에 있고 천국은 하늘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과학이 발전한 지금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전히 지옥은 땅 밑에 있고 천국은 하늘에 있습니다만 영적인 존재라서 보이지 않습니까? 아니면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에 있습니까? 아무튼 사람은 죽어서 사후세계인 천국이나 지옥으로 가는 시스템이라면 내가 지구에서 죽는다면 어떻게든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저 멀리 안드로메다 은하에서 죽는다면 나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내 영혼은 그저 우주를 떠돌고 있을 뿐인가요? 아니면 상관없이 천국이나 지옥으로 보내집니까? 세상에 빛보다 빠른 물질은 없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에 존재하는 나는 죽어서 영혼이 되어 지구에 있는, 아니 우리 은하에 있는 천국이나 지옥으로 바로 도달한다면 이것은 빛보다 빠름으로 물리법칙에 위배됩니다. 빛의 속도로 간다고 해도 몇억 년이 걸릴 것입니다. 저는 영혼이 없다는 전제하에 지구에서 사는 인간이 아닌 우주에서 생활하는 제3자의 입장에서 사고를 함으로써 사후세계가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제 스스로 반박하여 사후세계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이 세계입니다. 이 세계에서 우리보다 과학이 훨씬 진보한 전지전능한 자가 이 우주를 관리하고 있고 모든 사건을 컴퓨터에 기록한다면 죽은 나를 이 세계에서 부활시키던 천국이나 지옥이라고 불리는 행성에서 부활시키던 죽은 뒤 기억이 끊겨있던 나는 바로 부활을 했기 때문에 1초 만에 이동했다고 착각할 수 있고 죽은 뒤 부활했기 때문에 사실은 살아있는 것이지만 이곳이 사후세계라고 착각하기 좋습니다. 이것이 사후세계라면 나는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제 생각이 불편하십니까? 그렇다면 반박을 해보십시오.